예, 오늘 함께 나눌 말씀은 마태복음 이십칠 장이고요. 오십칠 절로 육십육 절까지의 말씀인데 저희가 우선 오십칠 절과 오십팔 절을 한 목소리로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네, 화면을 보시고 여러분의 성경을 통해서 함께 합니다. 저물었을 때에 아리마대의 부자, 아리마대의 부자 요셉이라 하는 사람이 왔으니 그도 예수의 제자라. 빌라도에게 가서 예수의 시체를 달라 하니 이에 빌라도가 내주라 명령하거늘. 아멘. 아, 여러분, 드디어 예수를 죽이려고 했던 사람들이 성공했습니다. 아주 성공을 했어요. 확실하게 예수를 죽여버렸습니다. 게다가 너무 성공적이었던 것이 유대인들의 그 혐오의 프레임이 있었거든요. 나무에 달려 죽은 자는 하나님께 저주를 받은 자다라고 하는 이 혐오의 프레임이 있는데 그 혐오의 프레임에 예수를 정확하게 갖다 놓고 철저하게 완벽하게 예수를 죽였죠. 여러분, 그렇게 예수가 잊혀질 줄 알았습니다. 성공적으로 예수를 혐오의 프레임 안에 가둬서 죽였으니까 이제는 예수에 대해서 사람들이 휘둘리지 않을 줄 알았던 거죠. 다시 자신들의 종교적 지배력이 다시 확실해져서 대제사장의 세상, 서기관들의 세상, 바리새인들의 세상이 될 줄 확신했었어요. 그런데 사실은 너무 달랐습니다. 사실이 너무 달랐던 거죠. 예수가 죽으면 모든 이슈가 덮이고 그리고 또 모든 예수에 대한 이 사건들이 사라질 줄 알았는데 예수의 죽음은 여러분 새로운 시작이었습니다. 새로운 시작. 문제는 예수님의 사람들 때문이었습니다. 예수님을 직접 만났고 예수님과 직접 그 복음의 이야기들 들었고 예수님이 행하신 하나님의 사건들을 경험한 그 사람들 때문에 예수의 죽음은 새로운 시작이었어요. 왜냐하면 예수의 죽음은 그들에게 일정한 반응과 해석을 요청하니까. 여러분, 사람이 죽으면 그냥 죽는 게 아니잖아요. 왜 죽었을까? 죽은 다음에는 우리가 그럼 어떻게 그 죽음에 대해서 받아들여야 될까? 당연히 그 죽음에 대한 해석과 반응이 살아있는 사람들에게는 남겨지거든요. 즉 예수님의 사람들에게 그 반응과 해석이 남겨지기 시작을 한 겁니다. 예, 물론 들판에 그냥 죽어나가는 아주 외롭게 쓸쓸히 죽어가는 이름 모를 나그네라 아니면 들판에 있는 어느 들짐승이 죽어가는 거라면 그냥 잊혀질만 하겠죠. 하지만 여러분, 아닙니다. 예수님은요, 탄생하셨던 사건도 너무나 격렬했지만 예수님의 죽음 자체도 남겨진 사람들에게나 모든 사람들에게 너무나 강렬한 죽음이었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그의 죽음을 기억하는 사람들에 의해서 무언가가 계속 일어나는 거죠. 여러분, 예수님의 사람들은 예수님의 죽음을 기억합니다. 그리고 그들은 이제는 주님이 남겨놓은 부활의 사건으로 한 걸음 더 나아가는 것을 오늘 본문은 보여주는데요. 오십칠 절로 육십이 절까지를 저희가 한 번 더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합니다. 저물었을 때에 아리마대의 부자 요셉이라는 사람이 왔으니 그도 예수의 제자라. 빌라도에게 가서 예수의 시체를 달라 하니 이에 빌라도가 내주라 명령하거늘 요셉이 시체를 가져다가 깨끗한 세마포로 싸서 바위 속에 판 자기 새 무덤에 넣어두고 큰 돌을 굴려 무덤 문에 놓고 가니 거기 막달라 마리아와 다른 마리아가 무덤을 향하여 앉았더라. 여러분, 예수님의 죽음에 대해서 예수님의 사람인 아리마대 요셉, 그리고 또 마리아와 다른 마리아와 같은 여인들, 이 두 종류의 예수님의 사람들의 반응이 지금 이 구절에 남겨져 있잖아요. 예수의 죽음은 팩트예요. 이제 이미 벌어진 일인데, 자, 근데 첫 번째 예수님의 사람인 아리마대 요셉이 그 죽음에 대해서 반응한 일은 무엇이냐면 무덤을 준비했어요. 예수님을 모시려고요? 아니, 자기가 자신이 죽은 다음에 생후에, 아, 상, 사후에 자신이 들어갈 무덤을 준비하죠. 여러분, 많은 어른들도 사실은 두 가지를 준비하시라고. 영정사진 하나랑 그다음에 당신의 묘자리. 의외로 많습니다. 대부분이 사실은 준비하시더라고요. 마지막쯤. 아리마대 요셉도 그렇게 준비를 한 거예요. 자, 근데 예수님의 죽음이 이제 먼저 벌어지고 나니까 어떤 사건으로, 이제 어떤 기억으로 예수의 죽음이 남냐면, 예수님이 아직 부활 안 하셨잖아요. 예수님은 지금 부활 전이란 말이에요. 자, 그래서 이제 자신의 새 무덤에 예수를 모시게 되는 거죠. 원래는 나의 죽음을 예상하고 준비한 무덤에 예수의 죽음을 준비해서 예수를 거기에 모시게 되는 게 아리마대 요셉이죠. 자, 그럼 예수님의 시신을 빌라도로부터 받아서 아리마대 요셉의 그의 무덤에 넣을 때 어떤 생각을 하겠어요? 아, 예, 주님 먼저 잘 가십시오. 저도 곧 따라가겠습니다. 당연히 이런 반응 아니겠습니까? 당연히 본능적으로. 자, 부활 전에는 그 무덤은 원래 아리마대 요셉의 무덤이었는데 그게 예수의 무덤으로 바뀌어짐으로 그 무덤에 갔을 때마다 부활이 없었다면, 부활이 없었다면 그 무덤에 갈 때마다 사실은 내가 거기 묻힐 무덤이었는데 저기 예수가 계시는구나. 예수의 시신을 내가 이곳에 모셨지. 나도 곧 예수를 따라갈 거야. 모든 인생은 그렇잖아. 그렇게 될 사건인 거죠. 예수의 죽음 이후에 새 무덤에 예수를 모신 사건과 그 스토리는 아리마대 요셉에게는 그런 이야기로 남겨질 것이 분명했죠. 그런데 그 다음 날 부활을 하시는 거예요. 그럼 여러분, 그 무덤은 아리마대 요셉에게 어떤 이야기로 남겨질까요? 아, 내가 사실은 십자가에 죽은 예수를 거기에 모셨는데 이제 그 주님은 여기 더 이상 계시지 않아.
그리고 확실한 것은 나도 잠시 여기에 머물겠지만 나도 이 무덤에 영원히 머무를 자는 아니야 라고 하는 사건으로 바뀌게 됩니다. 여러분, 부활 전에 자신의 무덤에 예수를 모셨을 때의 스토리는 나도 곧 그렇게 따라가겠구나 였겠지만 그 무덤에서 하루가 지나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직면했을 때에는 그 빈 무덤은 이제 전혀 새로운 스토리로 넘어가는 거죠. 아, 나도 곧 이곳에 머물겠지만 영원히 머물 존재가 아니구나 라고 하는 스토리로 변화될 것이다 라고 하는 거예요. 여러분, 마찬가지로 아리마대 요셉은 부자였기 때문에 그 무덤을 준비했지만 그 무덤 앞에 있었던 여인들이 있었죠. 무덤을 마주보고 앉았다라고 얘기하는데 정확하게는 그 무덤을 바라보고 있었던 것 같습니다. 여러분, 그들에게, 그 여인들에게 이 무덤은 어떤 스토리, 어떤 이야기를 남기게 될까요? 예수님의 시신이 아리마대 요셉에 의해서 매우 정성스럽게 모셔져서 그곳에 안치가 됩니다. 그리고 나서 여인들이 바라보죠. 아직 문이 닫히기 전인 것 같아요. 그래서 여인을, 여인들이 바라보면서 이렇게 얘기합니다. 아, 주님, 내일 다시 올게요. 저희가 최선을 다해서 향료와 세마포를 새로 준비해서 예수님 당신의 시신을 깨끗하게 닦아드려야 될 테니 제가 다시 올게요. 예수님의 죽음에서 부활의 사건이 일어나기 전에 이 무덤은 그 여인들에게는 그런 스토리로 남을 거예요. 그리고 만약에 예수님의 부활이 없었다면 여인들에게 그 무덤은 저기 예수님이 계셨지라고 하는 무덤으로 남게 되겠죠. 자, 그런데 그 다음 날 예수님의 몸을 깨끗하게 씻기기 위해서 향료와 세마포를 준비해서 왔는데 예수님이 그 무덤에 안 계시는 거죠. 부활하셨어요. 여러분, 그러면 어떤 이야기로 변경되는 걸까요? 어떤 이야기로 완전히 변화되는 걸까요? 삼 일째 아침 부활하신 주님을 만나다니, 바로 여기에서 내가 주님을 만났지. 난 주님이 영원히 죽은 줄 알고 향유와 세마포를 준비해 왔는데 여기에 주님께서 부활하셨어. 아, 정말 주님은 무덤이 필요 없으신 분이구나. 정말 주님께서 말씀대로 부활하셨구나. 바로 그 스토리가 남겨질 무덤이다라고 하는 겁니다. 성도 여러분, 예수님의 삶을 기억하는 사람들, 그의 죽음을 기억하는 사람들, 바로 저와 여러분에게 찾아오는 결론이 무엇일까요? 저희는 무덤을 지킬 필요가 없는 사람들이라는 거예요. 더 이상 죽음에 매이고 죽음에 이르는 고통과 슬픔에 지배당할 필요가 없는 존재가 바로 저와 여러분이다라고 하는 거예요. 왜냐하면 예수께서 죽음 자체를 이기시고 완전히 부활하셨기 때문입니다. 자, 그런데 여러분, 오늘 본문에는요, 무덤을 지키는 또 한 종류의 사람들이 등장을 하죠. 대제사장과 서기관과 바리새인들과 그들로 대표되어지는 수많은 무리들인데요. 여러분, 그것이 육십일 절로 육십육 절에 있습니다.
그들이 무덤을 지키는 모습을 살펴보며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함께합니다. 그 이튿날은 준비일 다음 날이라 대제사장들과 바리새인들이 함께 빌라도에게 모여 이르되 주여 저 속이던 자가 살아있을 때에 말하되 내가 사흘 후에 다시 살아나리라 한 것을 우리가 기억하노니 시체를 도둑질하여 가고 백성에게 말하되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났다 하면 후에 속임이 전보다 더 클까 하나이다 하니 빌라도가 이르되 너희에게 경비병이 있으니 힘대로 굳게 지키라 하거늘 그들이 경비병과 함께 가서 돌을 인봉하고 무덤을 굳게 지키니라. 여러분 앞에서 말씀드린 것처럼요, 얘들은, 이들은 얘들이래. 이 사람들은 어, 예수를 죽이고 나면 모든 상황이 마무리될 줄 알았어요. 확실했거든요. 예수가 죽으면 모든 상황들을 자신이 원하는 대로 통제하고 자신들이 원하는 대로 만들어갈 수 있을 것이라고 완전히 믿었었어요. 하지만 예수가 살아있을 때보다 상황이 더 커져버렸어요. 더 커져버렸어요. 왜냐하면 예수님의 사람들이 비장해졌거든요. 예수님의 사람들이 예수님의 죽음에 대해서 해석과 반응을 하기 시작을 합니다. 그래서 예수의 스토리는 이제는 사실은 예수 죽음 이후에 더 커져버렸어요. 마치 신화가 되고 전설이 될 것 같은 거죠. 그래서 이 사람들이 불안해지기 시작을 합니다. 그래서 그 사람들은요, 다른 이유로 그 무덤을 지키게 되는데, 여러분 사실 이 사람들이 그 무덤을 지키면서 실제로 그들이 지키고 있는 것은 무엇일까요? 무덤일까요? 아닙니다. 자기 욕망이 훼손당하지 않고 자신의 안정적이고 우월적인 지배구조를 지키는 거예요. 눈에 보이는 건 무덤을 지키는 거지만 사실은 자신들의 삶의 근간이었던 우월적이고 안정적인 지배구조를 지키고 싶었던 거죠. 더 정확하게는 그들은 사람들의 입소문, 여론과 언론을 통제하고 싶었던 거예요. 그래서 매우 굳건하게 그 무덤 앞을 경비병들을 통해서 지키는 거죠. 왜냐하면 예수를 죽였던 자신들의 사건이 오히려 자신들의 발목을 잡을 수 있을 것 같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그들은 무덤을 지키기 시작을 하는 겁니다. 그런데 여러분 상, 생각을 해보면요, 사실 여러분 살아있는 사람들은 무덤을 지키지 않습니다. 무덤을 지키지 않아요. 여러분 왕은 살아있을 때 지켜요. 왕궁에 가보면 지금도 왕정이라고 하는 제도가 있는 유럽 나라들을 가보면 경비병들이 지키는 왕은 죽은 왕이 아닙니다. 살아있는 왕을 지키죠. 여러분, 여러분 융건릉 한번 가보세요. 왕릉을 지키는 사람은 없습니다. 즉 살아있는 왕을 지키는 거지 죽은 왕을 지키는 사람들은 없다라고 하는 거예요. 여러분 저희가 응급실을 가서 자리를 지키는 이유가 뭐예요? 그의 죽음을 기다리는 건가요? 아니요, 그의 생명과 회복을 기다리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는 장례식을 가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는 고인의 죽음을 지키는 자들이 아니라 그 고인을 떠나보낸 유족들의 마음을 지키기 위해서 그곳에 가는 사람들이에요. 한마디로 저희는 여러분 살아있는 자들로서 생명을 지키는 사람들이지 사실은 무덤과 죽음을 지키는 사람들이 아니라는 거예요. 그렇다면 대제사장과 장로와 빌라도는 지금 무엇을 지키는 거냐? 사실은 무덤을 지키는 게 아니죠. 욕망껏 모든 힘과 지식과 방법을 동원해서 예수를 완벽하게 십자가에 사형시켜서 자신들의 목적을 완벽하게 이루었는데, 그럼 이제 발 뻗고 맘 편히 자야 하는데 진실은 그렇지 않은 거예요. 그래서 무덤이라도 지켜야 되는 거예요. 자신들의 욕망과 자기 안정을 위해서 지금까지 사용했던 거짓과 두려움을 그대로 사용해서 경비병들을 동원해가지고 폭압과 폭력을 가지고 그 무덤 앞을 지키고 있는 거죠. 자신들의 삶은 반복되고 있습니다. 바뀌지 않습니다. 그냥 지키기 위해서 발버둥을 칠 뿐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아시잖아요? 그렇게 불의하게 지킨 자신들의 힘이 예수의 부활이라고 하는 진실 앞에서 얼마나 허무하게 무너졌는지. 성도 여러분, 성경은 지금 십자가의 사건과 부활의 사건을 통해서 저와 여러분에게 이렇게 이야기하는 것 같아요. 저는 이런 마음이 찾아왔어요. 더 이상 내 힘으로 나를 지킬 필요가 없어. 내가 나를 지키려고 발버둥 칠 필요가 없는 사람이란다라고 성경은 저에게 이야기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성도 여러분, 저희는 그렇습니다. 나의 욕망과 나의 안정감을 위해서 무리수를 두지 않아도 됩니다. 더 이상 세상의 방식으로 거짓과 허상으로 우리 자신을 포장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이제 우리는 아리마대 요셉처럼 마리아와 다른 여인들처럼 부활을 기다리고 부활을 누리면 됩니다. 다만 그 전에 예수의 무덤 앞으로 가야죠. 예수의 무덤 앞으로. 그런데 무덤 앞으로 갈 때 우리는 어떤 사람들이에요? 죽음을 지키는 자가 아니라 부활을 소망하고 확신하는 자로 예수의 무덤 앞으로 가야 합니다. 그리고 거기에서 빈 무덤을 발견하시기를 바래요. 예수의 죽음을 본 자로 그리고 부활을 본 자로 살아갈 수 있는 저희 모두가 바로 그 빈 무덤 앞에서 일어나게 될 것입니다.